어렸을 때에는 부자가 되고 싶다 생각했다면 나이가 들수록 건강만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 특히 나뿐만 아니라 부모님, 자녀들이 아프지 않고 건강한 것이야말로 최고의 돈 아끼는 방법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애석하게도 바람과는 달리 현대사회가 되면서 질병의 종류는 더욱 다양해졌습니다. 그 중에서도 여러분은 제발 이 병은 안 걸렸으면 좋겠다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는 하나만 꼽자면 바로 치매입니다. 사랑하는 가족을 알아보지 못하고 전혀 달라진 나의 모습을 보여줘야 하니 정말 두려운 병입니다. 보건복지부의 이천이십 년 치매 발생 동향조사 결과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인구 중 약 십 퍼센트 이상이 치매로 인한 증상을 보이고 있으며 점점 늘어나고 있는 추세로 발병 연령 또한 낮아지고 있다고 하니 치매는 그 누구에게도 자유로울 수 없는 질병이 되어버렸습니다. 하지만 치매는 예방이 불가능한 질환이 아니며 정기적인 운동과 건강검진, 새로운 언어를 배우는 등의 뇌활동, 동호회 등의 사회적 활동 등 일상생활에서 조금씩 실천하는 것으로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 식이요법은 치매 예방에 필수적인데요. 오늘은 치매를 예방하기 위해 어떤 음식은 꼭 피해야 하는지 그리고 꼭 먹어야 되는 음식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꼭 끝까지 시청하시고 적극적으로 건강한 식습관을 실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치매 유발 음식 첫 번째, 고지방 음식입니다. 지방은 우리 몸의 필수 영양소 중 하나이지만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은 나쁜 지방으로 불리는데요. 상온에서 액체인 불포화지방산과는 달리 포화지방산은 상온에서 고체의 형태를 띠며 대개가 동물성 지방입니다. 대표적으로 버터나 치즈, 마가린, 마요네즈, 삼겹살, 햄버거, 치킨, 과자 등이 있습니다. 고려대 의대 이민수 교수는 치매에 제일 나쁜 것은 포화지방산이라고 말했을 정도로 포화지방산은 치매에 치명적인데요. 포화지방산 함유 식품을 먹으면 치매의 위험인자인 고혈압, 당뇨, 심장병, 고지혈증, 뇌경색 등을 일으키기 때문입니다. 또한 포화지방이 많은 음식은 혈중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이는데 과도한 콜레스테롤은 뇌에서 플라크를 생성하고 이것이 축적되면 혈액의 흐름을 방해하여 알츠하이머 치매를 유발합니다. 그동안 콜레스테롤과 치매의 연관성에 대한 연구들은 수차례 발표되어 왔는데요. 작년 십일월 국제학술지 사이언티픽 리포트의 국내 삼성서울병원 내분비내과 연구팀이 치매 위험 요인을 연구한 따끈따끈한 논문이 실렸습니다. 우리나라 사십 세 이상 육백팔십팔만여 명의 데이터를 분석해보았더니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은 성인의 경우 모든 치매 유형에서 발병 위험이 높게 나타났다고 합니다. 트랜스지방은 먹어서 몸에 좋을 것 하나 없는 최악의 지방입니다.
액체 상태의 식물성 지방에 수소를 첨가해 인위적으로 만든 고체형 지방으로 마가린, 쇼트닝이 대표적인 제품입니다. 식품의 맛과 식감, 유통기한 연장을 위해 가공식품에 많이 사용됩니다. 트랜스 지방은 소량만 먹어도 체내 염증 물질이 많아져 혈관의 기능을 망가뜨리고 심혈관 질환을 유발하는데요. 심지어는 체내에 한번 들어오면 쉽게 배출이 되지도 않는다고 합니다. 트랜스 지방을 과도하게 섭취하면 뇌의 혈액 공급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못해 뇌졸중 치매 위험이 높아지게 됩니다. 트랜스 지방과 치매의 연관성을 살펴보기 위해 일본 규슈대학교에서 치매가 없는 천육백 명 이상의 남녀를 십 년 동안 조사해 본 결과 혈중 트랜스 지방 수치가 가장 높았던 그룹은 가장 낮았던 그룹보다 치매에 걸릴 확률이 오십이 퍼센트 높았다고 하니 정말 섭취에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트랜스 지방이 만성 질환 위험을 높인다는 판단하에 우리나라에서는 이천칠 년 십이월부터 식품 영양성분표에 트랜스 지방 표기를 의무화했습니다. 식품을 구매할 때는 트랜스 지방의 함량을 꼭 확인하고 구매해주세요. 트랜스 지방이 많은 대표적인 음식으로는 빵, 과자, 쿠키, 튀긴 음식, 도넛, 치즈, 냉동 피자, 케이크, 감자튀김 등이 있습니다. 신발을 튀겨도 맛있다고 할 정도로 맛있는 튀긴 음식과 한국인의 소울푸드 삼겹살을 당장 끊을 수는 없겠지만 대표적인 고지방 음식이니 조금씩 섭취를 줄여나가는 노력을 해야겠습니다. 치매 유발 음식 두 번째, 고당도 음식입니다. 당분이 많이 들어간 음식은 기억을 담당하는 뇌의 일부분인 해마가 활동하는 것을 방해합니다. 그동안 당뇨와 치매의 연관성은 이미 수많은 연구를 통해 입증되었는데요. 당뇨병 환자는 비당뇨인에 비해 치매 위험이 약 두 배 정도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식사 직후 디저트 섭취는 인슐린 저항성을 증가시켜 뇌에 손상을 입히는 지름길입니다. 목마를 때 별 생각 없이 마셔왔던 당분이 많은 음료 역시 당 수치를 급격하게 높입니다. 영양소 하나 없이 오로지 맛으로만 먹는 달콤한 음료들. 탄산음료, 과일 주스, 휘핑크림이 올라간 음료들은 반드시 줄이셔야만 합니다. 또한 당분이 많이 들어간 음식이 당기는 것은 의외로 치매의 증상일 수도 있습니다. 치매로 인해 뇌의 인슐린 수치가 떨어지면 세로토닌 신경계가 자극되어 단 음식이 먹고 싶어지기도 합니다. 대표적인 고당도 음식인 케이크, 캔디, 초콜릿, 아이스크림의 섭취를 줄여나가야겠습니다. 치매 유발 음식 세 번째는 고염분 음식입니다. 미국 코넬대학 의대 치매 전문의 라데콜라 박사는 소금 과다 섭취가 염증성 면역 반응을 일으켜 뇌로부터 산소를 빼앗고 뇌 신경세포를 손상시켜 정신건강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사람으로 따지면 하루 권장량보다 많은 티스푼 하나 이상에 해당하는 고염분 먹이를 쥐에 계속해서 준 결과 몇 주 안 가서 혈관 내피세포의 기능에 장애가 나타나면서 뇌로 가는 혈류량이 줄어들었다고 밝혔는데요. 염분 과다 섭취로 장에서는 염증 유발 물질이 증가했고 이로 인해 혈관을 이완시키는 산화질소의 기능이 억제됐습니다.
산화질소는 혈관을 넓혀 혈류를 개선할 뿐 아니라 뇌의 기억 중추인 해마에서 새로운 기억들이 저장되게 하는데도 필요하며 따라서 인지기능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라데콜라 박사는 설명했습니다. 산화질소가 없으면 뇌의 신경세포의 산소와 포도당이 제대로 공급되지 않아 인지기능에 장애가 발생할 수밖에 없다고 그는 지적했습니다. 결국 염분을 지나치게 섭취한 쥐들은 뇌에 혈액을 공급하는 뇌혈관 시스템에 장애가 나타나면서 인지기능이 떨어지기 시작했고 미로찾기 테스트에서 탈출구를 제대로 찾지 못해 공간과 위치 기억력이 떨어졌음을 나타냈습니다. 또 둥지를 만드는 방법도 잊어버려 둥지 만드는 데 사용하는 재료도 줄어들었습니다. 이 쥐들은 그러나 고염분 먹이를 끊고 보통 먹는 먹이를 주기 시작하자 사 주 만에 혈관 내피세포의 기능과 뇌로 들어가는 혈류량이 정상으로 되돌아왔다고 하니 우리가 소금 섭취를 줄이는 것만으로도 뇌 건강을 지키고 치매 예방에 효과가 있다는 사실이 증명되었습니다. 소스류와 특히 소시지, 햄, 베이컨 등의 가공육 섭취를 자제해야겠습니다. 치매 유발 음식 네 번째는 당연히 알고 있지만 줄이기 힘든 술입니다. 프랑스에서 한 잔씩 마시는 와인처럼 과음하지 않는다면 술은 건강상 이점을 주기도 합니다. 하지만 음주량을 조절할 수 없다면 가능한 한 술을 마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과음은 정신기능을 떨어뜨릴 뿐만 아니라 알코올성 치매를 일으킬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과음을 하면 체내에 들어온 많은 양의 술이 뇌에도 영향을 끼쳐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를 훼손합니다. 음주 후 소위 필름이 자주 끊긴다면, 건망증이 붙적는 것 같다면 더욱 술을 멀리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치매는 노화가 진행되면서 노년층에서 주로 생기지만 과음으로 말미암은 알코올성 치매는 젊은 층에서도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한 연구에서는 일주일에 열네 잔 이상의 술을 마시는 사람들이 적당히 술을 마시는 사람들보다 치매 위험성이 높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건강에 안 좋은 음식은 왜 다 맛있는 음식들인 건지 속상한데요. 하지만 희소식도 있습니다. 치매를 예방해주는 음식들 중에도 맛있는 음식들이 많은데요. 첫 번째 음식은 강황입니다. 실제로 카레를 가장 많이 즐겨 먹는 인도는 치매 환자가 세계에서 가장 적은 나라에 속한다고 하는데요. 우리나라 육십오 세 이상 노인들 중 약 십 퍼센트가 치매를 앓고 있는 것에 반해 인도는 치매 발병률이 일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는 놀라운 보고도 있습니다. 실제로 미국 로스앤젤레스 캘리포니아 대학에서 실시한 연구에 따르면 인도가 다른 나라에 비해 치매 발생률이 낮은 이유에는 카레 속 커큐민의 영향이 큰 것으로 분석되었는데요. 강황 속 커큐민 성분의 강력한 항산화 작용이 치매를 유발하는 독성물질 베타아밀로이드가 뇌에 축적되는 것을 막아주며 혈관성 치매를 유발시키는 뇌염증을 개선하는 데도 탁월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강황의 커큐민은 건강상 효능을 논할 때 빼놓을 수 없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지만 실제로 우리가 먹었을 때 몸에 흡수되는 양이 일 퍼센트 밖에 되지 않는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를 보완하기 위해서는 후추와 함께 드시는 것이 좋은데요. 미국 텍사스 주립대학에서 진행된 연구에 의하면 강황의 커큐민과 후추의 피페린 성분을 함께 섭취할 경우 흡수율이 무려 스무 배나 높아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강황가루를 물이나 우유 한 컵에 일 티스푼 정도 넣고 아주 약간의 후추를 타서 먹어도 좋으며 커피에 넣고 드셔도 아주 좋습니다. 밥을 지을 때 강황을 넣어 만든 강황밥과 후추를 첨가한 반찬을 함께 드신다면 더욱 건강한 식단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호두입니다. 호두는 미국 식품의약국이 식품기능성을 인증한 최초의 천연식품으로서 뇌신경세포의 육십 퍼센트를 구성하는 불포화지방산과 오메가삼 지방산인 알파리놀렌산이 풍부해서 뇌에서 기억과 인지지능을 관장하는 해마의 베타아밀로이드가 축적되는 것을 억제하여 치매 예방을 돕는 식품입니다. 이천십사 년 영양건강노화 저널에 실린 연구 논문에 따르면 나이에 상관없이 호두를 더 많이 먹은 사람이 인지 수행능력 검사에서 더 높은 점수를 받은 것으로 나타났으며 뉴욕 주립발달장애 연구소에서도 동물 실험을 통해 호두가 치매 위험을 감소시키고 발병을 억제하거나 치매의 진행을 지연시키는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실험 당시 쥐들이 매일 먹은 호두의 양은 사람으로 치면 이십팔 그램에서 사십이 그램으로 사분의 일 컵을 조금 넘는 양에 해당합니다. 뇌 건강을 위해서라면 견과류를 꾸준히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오늘부터 치매를 유발하는 음식은 반으로 줄이고 치매를 예방하는 맛있는 음식 섭취는 조금씩 늘리시면 건강한 식습관을 위한 훌륭한 시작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꼭 눌러주시고 소중한 분들께도 널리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오늘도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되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